아니 또 해야지 뭐. 포물선. 자, 포물선은 그러니까 이차 곡선은 항상 뭐가 중요하냐면 정의가 너무 중요해. 정의가 진짜 중요해. 정의. 이 정의가 제일 중요해. 정의를 가지고 문제를 제일 많이 만들고, 정의 말고 뭔가, 뭔가 다른 걸 이용해서 하잖아. 그러면 문제가 어려워져. 문제가 너무 어려워져서 보통은 이제 정의를 이용해서 푸는 경우가 많다고. 자, 포물선은 우리가 지금까지 알고 있는 건 뭐였냐면 뭐 그냥 대충 이차 함수 요 정도, 그치? 근데 이제 이게, 이게 아니라, 이게 아니라 진짜 포물선의 정의가 뭐냐 이거야. 그냥 물건 날아가는 모양 이런 게 아니라 요게 진짜 정의야. 평면의 한 정점 F하고 F를 지나지 않은 하나의 정직선, 얘네 두 개에서 거리가 같은 점들을 쭉 모아보면 우리 포물선이라고 불러요. 알겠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식으로 해서 구해보면 이제 어떤 식이 나오냐 그걸 해본 게 이제 이런 거야. 포물선의 방정식 하면서 나오는데 여기 있는 건 뭐라고 했었냐면 전부 다 기본형이야. 기본형. 기본형. 기본형이야. 뭐 아무 짓도 안 해놓은 거, 그치? 아무 짓도 안 해놓은 거. 뭘 안 해놓은 거? 평행이동을 안 해놓은 거, 그쵸? 자, 이게 평행이동을 하게 되면 조금 짜증나지잖아. 아는 사람들은 알고 모르는 사람은 모르지만 이 기본형을 가지고 일단 외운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얘를 뭔 짓을 해서 평행이동을 해서 이제 뭐 다양한 형태를 이제 할 거야, 그치? 그래서 어떤 식으로 외우는 게 좋냐면 일단 포물선은 뭐부터 알아야 되냐? 일단 꼭지점부터 알아야죠. 꼭지점은 어떤 걸 꼭지점이라고 주로 해요? 그냥 꺾여 있으면 원래 꼭지점이라고 했잖아, 그치? 근데 정확하게 얘기하면 꼭지점은 그런 게 아니라 축하고 포물선과 만나는 점이야. 이걸 원래 우리가 꼭지점이라고 하기로 했어. 알겠어요? 왜냐면 포물선은 좌우 대칭의 형태로 돼 있어서 뭐가 있어? 축이 있단 말이야, 항상. 우리 이차 함수에서도 축이 있었잖아요, 그쵸? 그것처럼 포물선에서 항상 축이 있어. 대칭축. 자, 지금 이런 형태일 때는 여기 있는 거고, 이런 형태일 때는 여기 있겠지 뭐, 그치? 이때 여기 포물선하고 만나는 점 이렇게 있잖아요, 그쵸? 자, 요게 꼭지점이라고 하는 거야. 자, 기본형에서는 꼭지점이 무조건 영 콤마 영이야. 뭐 볼 것도 없어. 무조건 영 콤마 영이야. 그래서 왜 얘를 맨날 항상 찾으라고 하냐면 꼭지점이 만약에 영 콤마 영이면 평행이동 안 한 거니까. 근데 만약에 꼭지점이 일 콤마 이야. 그럼 뭐 한 거야? 아, 옮겼구나. 이렇게 알면 돼. 그래서 항상 꼭지점을 좀 확인을 해야 된다는 거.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찾아야 되는 게 초점이야, 초점. 자, 우리가 정의에서 뭐라고 했냐면 한 점과 그 점을 지나지 않는 정직선에서 뭐 거리가 같은 거라고 했단 말이야. 저 우리 한 전점을 우리 초점이라고 할 거란 말이야. 그래서 얘를 F라고 표시하고요. F라고 표시하고, 자, 이때 F가 이제 두 가지 형태가 될 수 있다고. 식에 따라서 조금 다른데, 만약에 y제곱은 사 피엑스의 형태라면 이때는 초점이 뭐고, 어, p, 영이고요. 그쵸? 근데 얘도 어떻게 기억하는 게 좋냐면 꼭지점에서 플러스 p만큼. 알겠어? 이런 식으로 기억하는 게 좋아. 왜냐하면 꼭지점을 옮겨 놓을 수 있으니까. 자, 마찬가지 x제곱은 사 피엑스, 사 피와이의 형태라면 얘는 이제 영, p인데 꼭지점을 기준으로 플러스 p라고, 거기에 y좌표에다가. 알겠어요? 이때 p가 만약에 음수라면 이제 모양이 좀 바뀌는 거예요. p가 만약에 마이너스 일, 이러면 여기도 마이너스 일인 거야. 알겠어요? 알겠어요? p는 음수일 수도 있다. 양수도 되지만 음수도 가능하다. 자, 그리고 이제 찾아야 되는 게 준선. 준선이 뭐니까 아까 그 정직선. 그쵸? 그래서 이 준선은 어떤 형태인데 y제곱은 사 피엑스의 형태일 때, 이때 준선은 뭐고 x는 형태고, 이때 마이너스 p, 그치? 역시 뭘 기준으로 해서 꼭지점을 기준으로 해서 마이너스 p. 알겠어요? 꼭지점 기준으로. 준선 역시 x제곱은 뭐였다면 사 피와이의 형태였다면 얘도 이제 y는 마이너스 p, 얘도 꼭지점 기준으로 해서 마이너스 p. 참고로 준선은 또 뭐하고도 수직이냐면 축과 수직이야. 근데 지금 봐도 알지만 여기 이렇게 준선 이렇게 그려놓은 거 전부 다 축하고 수직이죠? 그쵸? 그래서 니네가 요 그림이랑 같이 기억을 해야 돼. 이것만 외우면 되는 게 아니야. 알겠어? 그래서 요거 빨리 외우시는 게 좋아요. 빨리빨리 외우는 게 좋아. 그치, 예나야? 그치? 빨리만 외우면 돼. 그냥 뭐, 뭐 뭔지 몰라도 그냥 일단 외우고 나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대빵 쉬워지는데. 그렇잖아, 건영아. 그치? 근데 이제 단지 처음에 아, 씨발 이걸 어디까지 다 외워야 돼? 이렇게 되지. 그치? 그치? 어, 이걸 뭐야, 진짜 다 외워야 되나? 이 생각 들잖아. 왜냐면 아, 이만큼 표를 줬잖아. 이걸 어떻게 다 외워? 이 생각할 거 아니야. 그치? 근데 몇 번 하면 외워지지? 그치, 민서야? 민서야 혹시 다 까먹었냐 이거? 넌 얼마든지 까먹을 수 있는 사람 아니었어? 자, 그럼 한번 해보자. 자, 일단 공식을 적용하는 연습을 해볼 거야.
자, 요건 냅두고 한번 해볼게. 자, 일 번. 자, y제곱은 십육 엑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쵸? 자, 그럼 여기서 p를 찾아야 되니까 p는 어떻게 찾으면 돼? 아, y제곱은 사 곱하기 사 엑스잖아. 그치? 지금 p가 몇인 거야? 사인 거죠. 그쵸? 자, 그러면 아, 요런 형태잖아. 요런 형태. 요런 형태. 요런 형태에서 초점을 각각 찾으라 했으니까 에프 원은 몇 콤마 몇. 옛날에 몇 콤마 몇이야? 그렇지. 뭐, 아이고, 이런 건 뭐 진짜 유치하다. 그치? <laughs> 자, 그리고 x제곱은 마이너스 이십사 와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역시 뭘 찾아줘요? 어, p를 찾아줍니다. 그럼 사를 꺼내놓으면 얘 뭐 돼? 마이너스 육 와이 이렇게 되지, 그치? 자, 그러면 민서야, 이거 p 뭐 되냐? 민서야. 왜 제일 마이너스예요? 그럼 민서야, 이러고 그러면 p 초점 몇이냐? 와, 잘한다. 누가 보면 되게 잘하는 줄 알겠네. <laughs> 자, 그리고 길이를 구하래요. 길이 구합니다. 그냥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구하면 되죠. 루트 십육 더하기 이십사. 루트 사십이니까 이 루트 십. 이십사가 아니구나, 미친놈아. 삼십육이네. <laughs> 이거 몇이야, 이거? 이거 루트 오십이니까 이게 이 루트 십삼인가요? 맞나? 맞겠지 뭐. 어떻게 한 건지 알겠어요? 자, 일단 뭐가 좀 중요해요? 아, 얘를 좀 빨리 외워내는 게 중요해. 알겠어요? 얘를 좀 빨리 외워내면 어쨌든 문제는 다 풀 수 있다는 거. 그쵸? 아, 이놈의 마스크 좀 그만 썼으면 좋겠다. 이거 코로나 언제 끝나냐, 진짜. 야, 그래도 좀 확진자 좀 많이 준 거 같던데, 그치? 그치? 주변에서 문자 날라오는 것도 좀 뜸하고, 그치? 좀만 더 있으면 괜찮을 것 같아. 그래요. 그래도 우리나라 좀 야, 좀 양호하게 좀 반응한 것 같지 않냐? 미국이나 이런 데는 지금 이제 시작이라며. 이탈리아도 뭐 난리 났더만. <laughs> 우리나라 진짜 좋긴 좋은 것 같아. 우리나라가 진짜 신천지만 아니었으면 진짜 좀 재수 좋게 지나, 좀 무난하게 지나갈 수 있었을 텐데 좀 아쉽다. 자, 초점 줬고, 초점 줬고 준선을 줬어. 그러면 가능하면 그려보는 게 좋은데 뭘 찾는 게 좋냐면 얘네들의 가운데를 찾아봐. 가운데. 왜 가운데를 찾냐? 자, 초점이 지금 만약에 기본형이었다면 기본형에서 초점이 p, 영이고 준선이 x는 마이너스 p면 얘하고 얘하고 딱 가운데가 몇이니까 영이잖아요. 그쵸? 기본형이면 무조건 뭐니까 꼭지점이 영, 영이거든. 꼭지점이 얘네들의 가운데야. 쉽게 생각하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x는 마이너스 p랑 p, 영이랑 가운데면 영, 영이지 뭐. 근데 이게 만약에 느낌이 잘 안 와. 그럼 이렇게 한번 그려보면 돼. x는 마이너스 p 한번 그려주고 p, 영 한번 그려주고 얘네를 이어서 가운데를 찾아. 이거 수직이게 이어서. 알겠어? 이게 뭐라고? 영, 영 꼭지점이라고. 그래서 꼭지점으로부터 P, 꼭지점으로부터 P 이렇게 가면 각각 초점과 준선이 되는 거야. 알겠어요? 그래서 항상 기준은 기준은 꼭지점이 돼야 돼. 포물선은. 알겠어요? 자, 그러면 얘네 가운데가 나름 영, 영이니까 이거 평행이동 한 거야, 안 한 거야? 평행이동 안 한 거라고 판단을 할 수 있어. 알겠어? 자, 그러면 지금 P가 몇이니까 P가 나름 오잖아요. 그쵸? 그럼 식 셀 수 있어. 어떻게 하면 돼? 얘는 또 x제곱은 형태야, y제곱은 형태야? 그렇지, y제곱. 왜냐면 초점이 p, 영의 형태면 y제곱은 형태란 말이야. 자, 그래서 y제곱은 사 피엑스 해서 사 곱하기 오 엑스. 얘가 a, 십을 지난다 했으니까 a, 십 집어넣으면 이제 끝나는겨. 백은 이십 에이. 어머, a는 오네. 알겠어? 알겠어? 그래서 또 몇 개 더 나눴음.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점 A 오, 삼을 지나고 X축의 평행한 직선과 포물선 이거의 교점을 P라고 하고 포물선의 초점을 F라고 할 때 에이피 더하기 피에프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어. 자, 이것도 이 P를 찾아서 구할 수도 있어. 자, 그냥 한번 해볼게. 한번 이건 이건 추천하지 않는 풀이야. 자, 왜냐면 F 구할 수 있을 거 아니야. 지금 뭐니까 y제곱은 팔 엑스 형태니까 P가 지금 이잖아요. 그쵸? 그러면 F는 지금 나름 이, 영이고요. 그쵸? 그쵸? 자, P도 구할 수 있는 이유가 P의 지금 y좌표가 몇이란 뜻이니까 P의 y좌표가 삼이란 뜻이잖아요. 그쵸? 그치? 자, 그럼 어때? 여기다 삼 집어넣으면 X도 나름 구할 수 있지? 그거 어떻게 돼? 단지 팔분의 구가 나와서 그렇지. 아이, 왜 또 분수 나오고 지랄이야. 그치? 그치? 나쁘진 않아. 나쁘진 않아. 그러면 어차피 A도 알겠다. 그치? 피에이하고 피에프하고 더한 거 구하면 되긴 하잖아. 이거 구할 수 있죠. 얼마든지. 나쁘지 않아. 나쁜 게 아니라 그냥, 그냥 그래. <laughs> 이거에서 이것만 빼면 되겠네. 얘는 어차피 이거 똑같으니까. 이거에서 이거 빼면 이게 팔분의 사십에서 구를 빼니까 삼십구? 삼십일? 하여튼 그지같이 나왔죠. 그치? 자, 그리고 에이피도 구할 수 있죠? 루트 이거에서 이거 뺀 거의 제곱. 아, 이거에서 뺄까? 이거 빼면은 팔분의 십육 빼기 팔분의 구니까 팔분의 칠의 제곱 육십사분의 사십구. 와, 재밌다.
삼의 제곱 구. 아싸. 그만하고 싶다. <laughs> 어, 쫄, 그치? 어, 구하려면 구할 수 있어, 그치? 구하려면 할 수 있어. 근데 아 역시나 좌표를 계산하는 건 좀 거지 같아. 그래서 뭘 이용하자 이거야. 아, 정의를 이용하자 이거야. 추천하는 풀이는 정의를 이용하자. 왜 정의를 이용할 거냐? 정의가 원래 뭐였어? 초점으로부터 거리하고 어디로부터 거리, 준선으로부터 거리가 똑같은 점들의 모임이 포물선이니까 지금 여기 초점이 대놓고 표시가 돼 있고요. 그쵸? 그럼 준선을 이렇게 그려주면 준선을 어떻게 하면 되니까 y제곱은 사 피엑스 형태니까 x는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죠. 그쵸? 자, 그러면 여기 이렇게 이어준 여기 그냥 h라고 한번 표시해 볼게. 그러면 여기 길이 피에이치랑 피에프랑 똑같아야 되죠. 그쵸? 자, 그럼 우리 뭐만 구하면 돼. 그냥 여기 피에프 대신에 뭘로 바꿔도 돼? 피에이치로 바꿔도 되니까 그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만 구하면 되죠. 그쵸? 자, 이게 뭐예요? 그냥 x좌표의 차만 구하면 되지? 그래서 x좌표의 차는 몇이니까 얘 빼면 그냥 칠이죠? 어때요? 자, 좌표 구하는 거 좋아요? 아, 역시 구려, 그치? 그래서 당연히 니네가 이렇게 안 풀겠지만 한번 해본 거야. 왜냐면 니네가 나중에 기억이 안 나면 이런 짓을 할 수도 있잖아. 좌표는 웬만하면 하지 말라고. 알겠어요? 웬만하면 하지 마. 괴로워지니까. 알겠죠? 자, 그럼 얘도 마찬가지야. 자, 얘는 살짝 장난을 쳤어. 이렇게 해놨거든, 이렇게. 자, 포물선의 형태면 어떻게 돼 있어야 돼? x제곱은 형태나 y제곱은 형태로 돼 있어야 p를 구할 수 있는데 장난을 좀 쳐놨네. 왜? 우리가 보기 편한 대로 해놨지, 그치? 원래 이렇게 했었잖아, 항상. 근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안 할 거라고. 앞으로는 어떻게 할 거라고? x제곱은 형태로 해놓을 거라고. 자, 요래야 이제 p가 몇인지 알 수 있으니까, 그치? 자, 그러면 x제곱은 형태니까 초점은 몇 컴마 몇이 돼야 되고 영 컴마 일이 돼야 되고요, 그쵸? 준선은 뭐가 돼야 돼, 준선? y는 마이너스 일이 돼야겠지, 그치? 그치? 자, 그래서 여기 뭔가 친절하게 또 뭐 그려줬어, 그치? 이게 준선이 그려져 있으면 thank you야. 안 그려져 있으면 원래 알아서 구해야 되거든. 자, 근데 여기 정삼각형이 되게 해달래. 자, 일단 뭐는 당연해야 되냐면, 자, 이 포물선 위에 점이면 피에프랑 피에이치, P에서부터 준선까지 거리는 똑같아야 되잖아, 그치? 이건 원래 똑같은 건데 얘까지 같아달래. 그러면 끝난 게 우리가 어디를 알 수 있냐면 F로부터 준선까지 거리를 알 수 있어. 몇이겠어요?
얘가 영 콤마 일이고 y는 마이너스 일인다. 여기서부터 여기 몇이겠냐? 이잖아요. 그쵸? 자, 이게 정삼각형이면 여기 몇 도짜리니까 육십 도짜리죠. 그쵸? 자, 그럼 뭐야? 여기 그냥 사지? 한 변의 길이가. 그쵸? 그쵸? 그래서 둘레의 길이는 뭐겠네? 아, 십이겠네. 그냥 쓰레기죠. 그쵸? 그쵸? 그냥 쓰레기야. 그냥 정의만 정확하게 알면 다 풀 수 있는 형태야. 자, 오른쪽 그림같이 점 F를 초점을 하는 포물선 위의 세 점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A, B, C 라고 해달래. 에이에이랑 비비랑 씨씨랑 더했더니 이십이 됐는데 에프에이 더하기 에프비 더하기 에프씨 이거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어. 자, 얘도 마찬가지야. 얘도 에이비씨를 구하려고 하면 역시 힘들어. 왜 힘드냐? 뭐 너무 없잖아, 인간적으로. 그치? 자, 그래서 역시 성질을 이용할 거야. 지금 에프에이, 에프에이랑 똑같은 건 뭐랑 똑같으니까. 자, 지금 초점으로부터 거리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뭐 이용해서 준선을 그어서.